존경하는 신금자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경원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동료 의원 세 명이 공동 발의한 군포시 출자 출연 기관의 운영에 관한 기본 조례 일부 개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군포시 출자 출연 기관의 운영에 관한 기본 조례 일부 개정안의 개정 이유는 지방자치단체 출자 출연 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과 같은 법 시행령에서 위임된 사항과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보완 규정하여 출자 출연 기관의 효율적이고 지속적인 경영 개선과 관리 운영을 도모하고자 함입니다. 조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먼저 조례 명칭을 군포시 출자 출연기관의 운영에 관한 기본 조례에서 군포시 출자 출연기관의 운영에 관한 조례로 조례명을 개정하였고, 안 제삼 조에서 제팔 조의 조직 인력의 운영과 임원추천위원회 구성 운영에 관한 규정에 대하여 기존의 규정을 개정하거나 또는 신규 규정을 추가하여 제정하였으며, 안 제구 조, 제십일 조, 제십사 조, 제십오 조, 제십육 조, 제십팔 조, 제십구 조, 제이십 조, 제이십일 조, 제이십삼 조, 제이십사 조, 제이십오 조에는 기존 조례의 일부 조항에 대한 용어의 정비와 함께 출자 출연기관의 관리 운영에 필요한 사항과 규정을 신규 추가하였고, 기존 조례와 개정 조례안과의 변경 또는 수정사항을 추가하여 정비하였으며, 부칙 제이 조에는 조례 개정과 관련한 출자 출연기관의 정관의 개정에 관한 특례를 신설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드린 바와 같이 조례안에 대하여 위원님들의 높으신 식견으로 입법 취지와 내용을 검토하신 후 위원님 여러분께서는 원안대로 심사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